성경여행에 동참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거부가 되어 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를 여행하시겠습니다. 가나안 땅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이삭이 블레셋을 경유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했습니다. 그가 블레셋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을 가로막으셨습니다. 너는 애굽 땅으로 내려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삭은 발걸음을 멈추고 블레셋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블레셋에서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하게 되는데, 그가 한 해의 농사를 지어서 백 배의 수확을 거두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백 배는 산술적인 백의 숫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씨 뿌리는 비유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하신 것처럼 충만의 숫자인 것입니다. 이삭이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의 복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거부가 되었고, 뿐만 아니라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들도 심히 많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 스스로도 하나님께서 과연 살아계시고 내게 이 놀라운 복을 주셨다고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엄청난 복을 하나님께 받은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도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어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블레셋에서 이삭에게 복을 주셨을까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우상을 숭배하는 블레셋의 왕과 모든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드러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아, 이삭이 믿는, 이삭이 섬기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하나님이 만천하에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도 이를 알리시는 것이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고 내가 너를 인도하며 내가 너에게 복을 내릴 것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이 경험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삭도 그것을 분명히 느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장소를 불문하고 직업을 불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하나님께 신실하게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지금도 이렇게 복을 내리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은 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너는 블레셋 땅에 머물지 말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가라 라고 하는 메시지, 그 신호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삭처럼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모든 일이 형통하고 부요해지고 세상에서 명예를 얻고 모든 일이 잘 되면 그것을 안주하라는 신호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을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삭도 하나님의 그 복주심의 역사를 블레셋 땅에 오래 머물러도 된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서 무려 십오 년 동안이나 블레셋 땅에 머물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삭으로 하여금 블레셋 땅을 떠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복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면 하나님 앞에 더 예배드리고 더 기도하고 더 신실하게 열심히 더 크게 봉사하라고 하는 사인으로, 신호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고 형통해지고 부유해지고 지위가 높아지고 성공하게 될 때 우리가 거기에 안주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믿음과 영적인 열정이 식어져 버린다면 그것은 곧 위기가 될 것이고 나중에는 불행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엄중한 메시지와 교훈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